이 훈련을 왜 하는지 중요한 포인트가 뭔지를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일단은 방망이라는 게 실질적으로 맞는 부위는 방망이지만 우린 양손으로 잡고 있어요. 근데 어느 한 손이라도 밸런스가 깨지게 되면 빗맞는 게 사실이라고 저도 배워왔고 제가 그렇게 느끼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역발상으로 한 손으로 치는 훈련을 해보면 어떨까라고 해서 많이 유튜브도 찾아도 봤고 연습도 해보고 하니까 확실히 이제 공이 오는 방향을 확실히 잡아주고 그 다음에 왼손으로 치게 되니까 좀 더 타구의 질도 좋아지고 생각보다 그렇게 어려운 훈련은 아니라서 항상 연습 때마다 꾸준히 하고 있어요.
제가 이런 신입니다. <laughs>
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앞에 있는 팔이 방향키인 거고 뒤에가 이제 어떻게 보면 파워, 파워 역할을 한다고 보면, 그러니까 이 두 개의 방향키와 파워가 잘 밸런스가 맞아야 강하게 원심력을 활용할 수 있겠다.
파워 역할을. 네.
그렇게도 볼 수 있는 거네요.
그쵸?
네, 여러분 지금까지 타격에서 간단하게 팁을 알려드렸는데 앞에서 훈련을 하면서 보여줬던 바로 한손티 경험해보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. 네, 이 한손티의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배트의 모든 무게중심이 배트 헤드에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많이 이렇게 떨어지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어, 앞에 손과 왼손을 서로 번갈아 가면서 하면서 그 면을 살려서 공이 맞는 포인트까지 잘 그 면을 살려서 앞으로 끌고 나오는 그런 훈련을 보시면 되고요. 왜 한 손씩 하냐? 어, 한 손씩 했을 때 더 그거에 대한 감각적인 게 훨씬 더 잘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어,
힘도 마찬가지일 거고 정확도도 조금씩 나아지는 모습이 본인이 느끼실 거기 때문에 일단은 해보시면 왼손과 오른손의 힘이 정확히 어디에 들어가는지 본인이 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기 때문에 타구의 질도 좋아질 거고.
그러면 어, 사회인분들도 이거를 좀 훈련을 따라하면 좋을 것 같은데, 사회인분들 기준에서는 이제 앞에 팔과 뒤에 팔로 한 손으로 이렇게 칠 때 바로 사실 이렇게 들어가는 거는 사실 어려울 것 같아요.
어렵죠. 네.
그러니까 좀 더 그거를 쉽게 할 수 있는 방법.
팔로 치는 경우 같은 경우는 어차피 평균 저도 이제 저희 아버지도 저희 형도 사회인 야구를 하지만 우리가 공이 오는 걸 이 한 점에만 보고 모든 힘을 쏟으려고 하니까 많이 빗맞고 뜨고 좋은 타구가 잘 안 나오는 게 사실이에요. 어떤 방법이 있느냐, 일단 오른손과 왼손 한 손으로 충분히 티배팅을 치신 이후에 타격에 들어가서 중심 이동을 한 번에 하는 것이 아닌 구분 동작으로 다리를 지면에 놓고 날아오는 공을 눈으로 충분히 받아준 후에 손으로 정확하게 친다 라는 이미지를 많이 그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미지화만 시켜도 충분히 좋은 안타와 좋은 경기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, 여러분 제 옆에 있는 분은 바로 서지호 코치님입니다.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현재 지금 용인시 독립야구단에서 활동하고 있고 앞으로 주시는 썩베이스볼 클럽에서 함께하게 된 서지호 코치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이천십칠 년도에는 한화이글스 전력분석원에서 어, 주전자 나르던 네, 그런 막내 열심히 했었습니다.
어, 다양하다, 다양해. 네.
배팅볼 던지면서
아, 네. 서지호 코치님은 제가 옆에서 보면서 공부하고 좀 연구하는 친구여서 저도 아, 이런 친구는 또 많은 분들에게 정말 좋은 야구를 또 어, 전달하고 알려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
그때 우리 참 많이 힘들었지. 너무나 먼 저 하늘의 별 올려보면서. 하지만 난 봐버렸는 걸 은색 갤럭시. 아리따워 그 여름날의 공기 너무 차갑던 잿빛거리의 소리 숨을 마시고 문을 두드리.
아, good. 마지막에 이제 소감과 어, 마무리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오전에 열심히 운동하고 오후에는 이제 여기서 생계를 위한 열심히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 응원해 주시고 찾아와 주시고 언제든지 궁금한 게 있으시면 찾아주셔서 여쭤봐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답변하고 노력하는 그런 선수 겸 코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지금까지 끄 야구 했지요? 야구 아, 너무 어려워.
야구 했던지 야 했지.
야구 했던지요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
아, 그냥 여기다 자막만 깔아줘.
알았어, 알았어. 어떻게 쪼? 쪼꼬치?
코치 가는 거예요? 오, 아, 다시. 어, 어렵다. 세상 대단해 보이십니다.
형이야 뭐 경기에 올라서.